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 아침 8시 20분입니다. 어저께 서울에서 전화를 한 30명한테 했는데 2명 통화했습니다. 전화 통화도 할 수가 없고 사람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방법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무너지고 막 힘들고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마음이 너무 서울 하늘 아래서 전화 한 통 받을 사람이 없고 받아주는 사람이 없고 만날 사람이 없어가지고 우와, 서울 하늘에 있는데 더 외롭더라고요. 진짜로 나 혼자 생각인데, 어제 제가 하나 그 차에서 컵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서 멘트 잠깐 했는데, 저녁 약을 먹어야 되니까 그걸 하나 먹었거든요. 배는 진짜 하나도 안 고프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지 못 먹어서 탈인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컵라면 하나 끓여 먹으면서, 야, 내가 진짜 집 없고 돈 없고 갈 데 없고 그럼 진짜 서럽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울에 있는데. 그래서 행복한 우리 집 가자 하고 그냥 운전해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피곤할까봐 어제 서울을 갔는데 오늘 최낙준 단장님 그 미팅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 근처에서 자고 아침에 편하게 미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와, 마음이 추워서 서울 하늘 아래 혼자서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와 버렸습니다. 또 따뜻하게 집에서 자고 또 마음의 위안을 사랑하는 와이프에게 받고 또 도선도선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가 그냥 누워서 기절했습니다. 기절. 와, 그러고 봤더니 어저께는 새벽에 깨지지 않았네. 아, 숨 안 쉬어져서 저기 양아키 집어 던진 거 깨불었구나. 그러고 아침이 또 왔습니다. 어제까지는 3월 31일 마지막 완벽하게 잘 진행을 하고 끝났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의 끝은 임페리얼인데 중간에 어떤 좋은 일이 있어도 끝난 게 아닙니다. 호사다무라고 좋은 일 뒤에는 나쁜 것이 분명히 달라붙고 어려움이 달라붙습니다. 4월 1일 15일까지 또 상반기 뭐 큰 실적이든 작은 실적이든 목표를 정해가지고 목표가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기본이죠. 기본. 사람의 심리라면 인지상정이라 그러나요? 모든 사람의 마음은 다 그럴 텐데, 자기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을 만큼의 범위의 범주의 목표를 잡고 결과를 이루어서 큰 꿈을 이루는 것도 좋은데, 이루고 난 다음에 공허함이나 이루지 못하고 난 다음에 아픈 그 데미지보다는 뭐 각자 뭐 천약근 단장님 말을 빌자면 각자 알아서 잘들 하십시오. 어찌됐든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고, 오늘 팔굽혀펴기하고 턱걸이하고 레그 레이즈하고 한번 하고 아침밥 먹고 서둘러서 제가 요 지난주에 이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쪽이 물구나무를 서면은 좀 약간 이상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체온이 조금 이상할 때 고양이 숨소리가 살짝 나고, 이비인후과 가서 여기 안에 좀 한번 치료 좀 받고 약 좀 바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총알 다시 채우고 요 프로틴도 좀 팔았는데 갖다 드려야 됩니다. 팬티 양말 티셔츠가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3일간 옷을 못 갈아입었는데 어제 캐리어 까니까 캐리어 안에서 나왔습니다. 이야, 아니 집 넓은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차 안에다 놓으면 짐 하나를 못 찾고. 이것이 뭔 일일까요? 오늘 아침 안 아픈데요, 볼따구? 푹 자니까 컨디션이 확 돌아왔네.
당신 푹 주무시라고 내가 보일러도 틀어놨잖아.
아, 너무 고마워요. 당신 말하지 마세요. 어쩐가요? 용각산 쿨 먹은 거하고 안 먹은 거하고 목 간질간질 기침이 나올라 말라 이런 거 느낌이 어떠냐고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기침을 안 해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턱걸이 아니에요. 나 지금 얼른 나 턱걸이 hanging leg raise 이런 거 해야 돼요. 나 집 나가가지고 한 번도 못 했어요. 한 번도. 한 번도 못 하잖아요. 그럼 근육이 퇴화돼요. 퇴화. 하다가 하지 않으면 당신 기억 안 나요? 내가 여기 매달릴 힘도 없었던 거 기억나죠? 내가 어깨 아파가지고 옷도 못 벗었던 거 기억나죠? 다시 퇴화되면 죽어요, 죽어. 턱걸이하고. 야, 여기 보이나요? 제가 이쪽에 왼쪽에서 조금 하면 되겠네. 아, 턱걸이.
무리하면 팔꿈치 아프니까 5개만 하려 합니다. 턱을 저 위에 벽에다 5번 찍었습니다. 우와. 손가락이 펴져버려요, 강제로. 다른 사람들은 손이 길어가지고 이렇게 딱 움켜쥐잖아요. 움켜쥐면 좀 더 힘이 좀 있겠죠. 난 손가락이 짧고 손이 작으니까 이렇게 턱걸이를 이렇게 걸어놔요. 그러니까 이 손가락이 점점 이렇게 풀려서 미끄러져 내려가 버려요. 스파이더맨 그 미끌리지 않는 그거를 좀 빌려야 되는데. 스파이더맨 장갑. 그래가지고 내가 요 스파이더 요거를 산 거예요. <laughs> 아.
그냥 라면 끓여줄까? 얼큰하게?
야, 어젯밤에 내가 엄마한테 나 라면 먹을게요, 라면 먹을게요, 라면 먹을게요 3번 4번 말했는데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했는데 안 먹고 다니까 얼굴도 안 먹고 배도 안 나오고 좋네.
어떻게 안 먹었어요?
아이고. 제가 체지방 한 3%로 빼고 그러면 이 복근이 좀 더 선명해질 텐데. 아, 박승남이가 계속 내 거 카카오 스토리 그걸 봤었다네요. 너무 오랫동안 몸이 떨어져 살아가지고 마음도 멀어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음은 멀어지지 않았더라고요. 나도 그래서 그랬죠. 야, 우리 윗집 어려서 깨복쟁이 친구 당신 보숙이처럼
시골. 응. 네.
나도 걔랑 둘이서만 놀았거든요. 동네에 남자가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응.
아, 나와주세요.
오늘 그만하자. 배고파서 행복하다. 오늘 우리 세 식구 나들이 가자.
음.
벚꽃 피었더라.
원성천에.
군항제 가본 사람, 진주 얼른 가서 벚꽃만 보고 오고 싶은 사람 말만 해. 가고 싶으면 자고는 올 수 없고 야간 벚꽃이라도 원성천처럼 야간 벚꽃이라도 보고 오고 싶으면 말만 해. 밥 먹자. 나 손 좀 씻고. 이래도 아, 상용이 이틀 동안 아침밥 그날 차려서 잘 먹었네. <coughs> 냉장고에 먹을 게 좀 있더라고. <coughs> 아, 그래도 용인에 숙소가 하나, 상용이 형 덕분에 숙소가 하나 있어서 <laughs> 상용이 나한테 야, 용인에 자면 4,000원이라도 주라고. 그래서 형 40만원만 용돈 주면 내가 4만원으로 줄게. <laughs> 그랬더니 아 그래 알았다. 우리는 농담하다가 웃어. 근데 우리가 하는 농담 막 웃으면서 하는 농담, 다른 사람들은 약간 가식이 붙어있는데 우리는 상용이 형이랑 나랑 하는 농담은 진심으로 재밌거든요. 그럼 만나면 맨날 깔깔대고 웃고 하니까 너무 좋아. 나 해모임 하나만 주라. 힘내서 좀 오늘 좀 살자.
엄마도
식사들 하셨습니까? 식사들 하십시오. 오늘 좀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11분 56초인데 <clears throat> 좀 길어져도 참으십시오. 해모임 먹는 것도 내가 딱히 아버지 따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 당신도 나를 따준 거예요? 어이씨, 내가 무슨 임페리얼이야? 응? 왜 나를 이렇게 임페리얼 취급들을 하는 거야? 너 뭐 도장을 찍었어. 아, 드시고 건강하시고.
입장이야?
나이트클럽 갔어? 요즘은 어디 나이트클럽 아니고 다른 데도 도장을 찍어?
요즘은 다 찍어요.
놀이동산 가가지고 찍듯이? 에휴, 공주 가서 세미나 가면 손목에다 한번 팔찌를 채우지를 않나.
헤모힘 이거 생리통에는 진짜 직방이고요. 이렇게 평상시에 피곤하고 이렇게 무기력하고 하는 사람들 이거 꼭 챙겨 드시고, 제가 이렇게 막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20대 척추 두 개가 잘못됐고요. 4번, 5번. 30대 후반에 심정지가 와가지고 저기 요단강을 건너갔다 왔죠. 심방 세동, 심방 조동, 부정맥 이렇게 세 가지의 이 심장병이 있습니다. 수술대에도 제가 세 번이나 누웠습니다.
어, 얼큰, 얼큰해.
근데 그 뒤로 목 디스크 두 개가 또 파열돼가지고 6번, 7번이 완전 파열은 사람이 전신마비 오겠죠. 반파랍니다. 반파. 6번, 7번이 반파돼서 정말 애먹고 있고, 제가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50살에 이 중풍이 와가지고 여기요 MRA를 찍으면 여기 요만큼이 빈 공백입니다. 공백. 제가 제 뇌 사진 찾아가지고 저한테 좀 메시지로 보내주세요. 그런데 정말 늘 무기력하고 힘든 가운데 제 스스로 이 mind up을 해가지고 잠깐 잠깐마다 이렇게 힘을 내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로 힘이 냈지, 이 헤모힘은 진짜 제가 느끼는 게 예전에 제가 움직이는 행동 반경에 한 10배 움직이는 것 같아요.
식사하세요.
그쵸? 잠도 뭐 거의 안 자다시피 하고 막 영업을 하고 다니는데 벌써 4개월째입니다. 4개월째. 헤모힘을 먹은 지가 4개월째고 그렇게 일을 하고 다니니까 4개월째인데 지치지 않습니다. 정말 뭔가 이렇게 에너자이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에너지를 확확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이걸 꼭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늘 당신한테 내가 늘 했던 말 중에 자고 일어났는데 다음날 5분도 안 돼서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이렇게 많이 자고 일어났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입에 달고 살았잖아요.
아,
이거 진짜 헤모힘 효능은 진짜 끝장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뭔가를 크게 뭐 몸으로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생리통, 뭐 몸에 있는 염증, 뭐 무력감, 피로감, 술 먹고 다음날 일어나서 힘든 숙취감, 뭐 과로가 누적돼가지고 늘 힘든 무기력감 이런 거 자고 일어나면 피곤한 것도 없고 에너지가 진짜 불끈불끈 솟습니다. 이게 국책사업으로 8년간 50억 투자해서 원자력 연구원에서 개발한 거예요. 가타부타 길게 본인들이 잘 알아보시고 먹으면 좋아요. 진짜 좋아요. 끝내줘요. 한번 드셔보세요. 꼭 드세요. 꼭. 최소한 석 달 이상은 하루에 2포 이상 3포, 4포까지, 몸이 좀 안 좋은 사람은 6포까지 드셔도 됩니다. 저는 막 어쩐 날은 막 8포, 10포도 먹습니다. 안 죽습니다. 제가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인데 심장이 터져 벌써 죽었어야 되는데 아무리 먹어도 심장에 뭐 이 뇌혈관에 아무 악영향을 끼치질 않으니까 드십시오. 자, 망중한의 하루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아무리 바빠도 한가로움을 늘 추구하라는 말을 우리 21살짜리 우리 와이프 전정미 씨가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망중한을 마음에다 품고 사는데요. 오늘 또 아무리 바쁘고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상황이어도 한가로움을 마음속에 꼭 찾으시고 행복감을 꼭 찾으십시오. 오늘이 우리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고 가장 건강한 날이고 오늘만 할 수 있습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인가 거기에서 주옥 같은 대사가 있죠. 까르페 디엠. 지금 당장 하십시오. 지금, 지금.
맛있어?
네. 좋은 날 되십시오. 망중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사랑인 거 아시죠? 사랑은 퍼서 자꾸 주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해 아들.
사랑해요.
우리 와이프도 사랑해요. 우리 4월 5일날 20주년 우리 아들이
20살.
20살이 됐잖아요. 우리 결혼기념일 20주년이랍니다. 21주년 아닌가요?
20주년 딱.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성인이 안 됐구나.
20살.
20살인데 <clears throat> 4월 5일 날까지 또 계속 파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잘하게, 잔잔하게 우리 이 애터미 사업에 방해되지 않게. 화이팅! 왔다, 해필 또 숫자가 18.12야. 1분만 참아주십시오. 행복님 드십시오. 생리통의 끝장입니다. 빠이빠이. 프로폴리스 면역구미 끊어주세요.